자, 오늘 게임 헬테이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위대한 비리 베엘제붑 환영하는 인간이 너무 놀라지 말게다. 자네 친구 베엘제붑이라네. 하면 돼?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 듣고 싶다. 흥미롭고 혹시 말이야 나레이터가 필요하지 않아. 내가 허락해준다면 그건 참 영광이겠군. 잠깐만요. 뭐야 이거. 어느 날 당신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여왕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죠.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잃을 만한 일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요. 여왕마들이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를 따를 수밖에 없지라고 말하며 당신은 지옥으로 여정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자, 보자. 뭐야. 가자. 자. 오, 오. 오! 오! 직방 까버리는데? 아, 벽에 내팽개쳐지면 빠개지는구나. 이건 왜 안 깨져? 이건 왜 안 깨져? 으아, 뒤짐. 좋아. 이제 좀 들을만하군. 결국엔 이게 벽에 패대기 쳐지면은 애들이 죽는 거구만. 그럼 이건? 아, 안 부서지는구나, 이건 그냥. 그리고 이동의 횟수가 있네요. 오케이. 완벽하게 이해했어. 죽는다! <laughs> 야, 이거 능지 게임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야, 나 이거 바보여서 못 깨면 어떡하지? 아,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이러면 되는 거야? 오, 됐다. 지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우리 집에 한번 오면 알게 될 거야. 지옥을 살아서 나가게 생각한 거야? 망상도 심하셔라. 어, 뭐야? 그녀의 전문적인 친절한 인당의 손길로 당신의 얼굴을 잡고 목을 비틀어 버렸습니다. 죽은 거야? 선택지까지 있어. <laughs> 됐다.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 됐다. 그래주면 좋겠네요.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요. 아, 그림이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오, 뭐야! 부셨어! 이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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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오! 오야, 뭐야. 세교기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당장 하자! 뭘? <laughs> 뭘 해? 뭘 하자는 거야, 이 여자가? 좋아, 물어볼 필요도 없지. 다들 처음엔 그러더라. 그리고 결국 도망가려 하던데. 혹시 모르니 다리를 부러뜨려 놔야겠다. 헐. 그녀는 쇠망치를 꺼내들었습니다. 보기 좋게 끝날 것 같지 않네요. 뭐야 이거? <laughs> 만만치가 않은데 여기. 됐다. 그럴 시간 없어. 여자들 모르느라 바빠. <laughs> 악마 하렘? 가여워라. 다들 네 영혼 찌찌려댈 텐데 이건 꼭 봐야겠다. 에, 팝콘 뜯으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여긴 셋이나 있네? 보물상자 열쇠를 열어야 되네요. 보물상자가 아니라 벽을 열어야 돼. 여기다. 먹고 돌아가. 이쪽이다. <laughs> 하나 떨어져요. 아! L 한번 눌러달라고요? 뭔데 이게? 우와, 뭐야? 조언 쉽지. 퍼즐을 전부 다 넘겨버리고 모든 창녀들을 모은 다음 제대로 된 하렘 파티를 열어보는 거지. 이런, 이해해주세요. 대부분 악마는 저렇게 행동해요. 제약을 원하는 세격이 몸속 깊이 있어서 조절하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퍼즐에 대한 힌트는 언데드 노예들을 차고 다니는데 너무 시간을 들이지만 않으면 괜찮을 겁니다. 대화가 있네. 그냥 무시하고 가란 얘기네? 뒤짐.
당이 모자라. 저 캐릭터 둔칫둔칫하고 있는 거 귀엽네. 왜 안 되지? 그렇게 경우의 수가 많은 맵이 아닌데 여기?
아 뭐야, 아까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세자매 악마 케르베로스 인간이야? 진짜 인간? 제발 같이 데려가죠. <laughs> 뭐야 이거. 좋아, 물어볼 필요도 없지? 어 뭐야. 좋아, 드디어 필멸자들의 세계를 타락시키자. 귀엽다 애들. 애들 캐릭터 너무 귀여운데 여기? 뭐야 이건? 이번 건 딱히 도움이 필요해 보이지 않는데요. 그냥 대화를 하고 싶으신 건가요? <laughs> 야, 방금 냄새 맡았지? <laughs> 의심할 여지가 없네. 말리나일 거야. 이해하기 어려운 녀석인데 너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캐릭터 너무 귀엽다 근데. 뭐하냐? 잠깐만요. 생각하고 하면 돼 그냥. 생각을 하고 움직이면 돼. 이거 뭐 급하게 움직일 필요 없는 게임이잖아요? 응? 뭐야. 깐깐한 악마 말리나. 얼씨구 대가리면 멍청이들이 더 왔어. 저 못생긴 놈은 처음 보네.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냐 넌? <laughs> 뭐야 이거. 정말 달콤하네. 제발 나도 모욕해줘. <laughs> 운도 참 끝내주네. 마조 변태가 하나 늘었어. 으악! 그녀가 손으로 허공을 휘젓더니 목에서 피가 분수처럼 처참하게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쪽이랑 노는 게 가장 재밌어 보이는데? 뭐 비디오 게임 같은 거? 좋지 안 됐고 있나? 턴제 전투 게임만 좋아한다면 별 상관없어. <laughs> 하필 SRPG를?